김자인입니다. 어, 제가 이 자리에 서게 된 이유는 차별금지법이라는 부분에서 성별, 인권, 그리고 장애 등 개별적인 차별금지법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포괄적 차별, 차별금지법이라는 이름을 따서 성적 지향에 관련한 부분을 더해 제정하려는 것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그리고 또 그 뒤에 어떤 악한 기준들이 내포되어 있는지 한 번이라도 더 공유하고 싶은 마음에 이 자리에 서게 되었습니다. 우선 차별금지법은 우리 다음 세대와 내 자녀를 동성애자 또 트랜스젠더로 만들어가는 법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성적 지향, 성별 정체성에 드러나는 교육과 일상에 관련해서 이미 차별금지법이 통과된 실제 외국 사례를 설명, 설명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는 차별금지법이 통과된 영국은 아직 내 생각이나 감정조차 정확하게 인지할 수 없는 육 세 아동들에게 동성혼이 정상임을 가르치고 남자가 남자에게 청혼의 의미가 담긴 편지를 쓰게 하고 이 상식적으로 이해되지 않을 만한 교육들을 의무화되어서 어린 아이들에게 젠더 문화를 창궐하는데 엄청난 영향을 일으키고 있다는 것이죠. 이러한 말도 안 되는 상황들 때문에 성중립 여자 화장실을 아, 성중립 화장실을 이용할 수밖에 없는 여학생들이 자연스럽게 생겨나고 있는데요. 그 성중립 화장실을 사용하는 것이 싫어서 그 학생들은 하루 종일 물을 마시지 않거나 학교를 결석하기, 결석하기도 하는 일이 생겼다고 합니다. 학생들이 해야 할 정상적인 일상의 패턴까지도 바꿔버리는 결과가 초래되었다고 하는데요. 근데 이미 차별금지법이 통과돼 버려서 그 남자는 자신이 여자라는 생각으로 트랜스젠더의 정신적인 성을 인정받을 수밖에 없는 상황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차별금지법은 확실한 역차별의 시작이라 말할 수 있습니다. 결국 영국은 차별금지법이 통과된 후 십 년 만에 청소년 트랜스젠더가 삼십삼 배나 증가를 했고요. 스웨덴에서는 십 년 만에 여성 트랜스젠더가 열다섯 배나 증가했다고 합니다. 이러한 사, 사례들을 밝히는 부분에서 어떤 방, 한 방송사에서는 트랜스젠더가 급증한 이유가 숨어있던 트랜스젠더가 드러나기 시작한 것이다 라고 했다고 합니다. 근데 이게 아닌 것이, 왜냐하면 영국은 차별금지법이 이천육 년 그리고 이천십 년에 만들어졌어요. 근데 그럼 그 해당하는 연도에만 트랜스젠더가 급증을 해야 되는데 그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꾸준히 급증을 하고 있다는 것이죠.
다른 연령대에선 트랜스젠더가 늘어나지 않지만 유독 삼십 대 이하에서만 그 청소년들에게서만 증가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보고 듣는 교육의 결과임을 확실하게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차별금지법의 법인 결과입니다. 아주 무서운 법이죠. 차별금지법이 통과되면 개인의 권리조차 보호받지 못하고 동성애는 잘못된 것이다 라는 것을 입 밖에조차 낼 수 없는 상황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차별금지법이 말하는 그 차별하지 말자는 이름을 가져다가 어, 동성애는 네, 포괄적 차별금지법 그 뒤에 숨어있는 악한 법의 기준들을 알고 깨달은 이상 저희가 어떻게 가만히 있을 수 있겠습니까? 두 번째는 작년 칠월 엘에이 미국 한인타운에서 트랜스젠더가 여성 목욕탕에 출입하게 된 일이 있었는데요. 그 남성에게 여탕에 들어간 이유를 묻자 그 이유는 나 자신이 트랜스젠더이기 때문에 그 이유 하나였다는 것입니다. 스스로 여성이라고 생각하고 또 내일은 내 기분 따라 남자가 될 수 있는, 어, 이 기본적인 행동을 벗어나는 것에도 우리는 차별을 금한다는 이유만으로 그 피해를 우리가 받아야 하고 여자가 여자 목욕탕에 가는 것까지 눈치를 봐야 하는 상황들이 일어난다는 것이죠. 어, 이러한 몇 가지 상황들만 봐도 포괄적 차별금지법은 평등법이 아닌 그 뒤에 동성애를 옹호하고 그 옹호하는 것을 반대조차 할 수 없게 만드는 역차별적인 기준이 확실하게 드러나므로 필요하지 않은 법입니다. 국민 건강에 대한 연구 보고서가 나왔는데 동성애는 수명이 이십사 년 단축된다는 의학 결과가 나왔다고 합니다. 동성애가 담배보다 위험하대요. 담배는 수명이 오 년 이상 또는 십 년 이하 줄어들지만 동성애는 무려 이십, 이십 년 이상의 수명이 단축된다고 합니다. 그런데 왜 이러한 사실을 국가가 숨긴 채 동성애를 부추기는 법을 만들려는 건지 납득하기가 어렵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한국보다 이십 년 훨씬 앞서서 젠더 운동을 실시한 유럽에서는요, 유럽 및 남미 전역 등에서 젠더주의 교육의 강력한 저항 운동이 일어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더우, 더우니까 이쪽으로.
여러분, 저희도 앞에서 말해, 말한 사례들로서 동일하게 겪어보고 저항 운동 하시겠습니까?
그늘로 들어가요. 그늘로.
그때는 너무 가면, 그때 가면 너무 늦습니다. 지금부터 소리 내야 하고 일어셔, 일어나셔야 합니다. 이 차별금지법은 절대 통과되어서는 안 됩니다. 한 사람 한 사람이 이 법이 왜 만들어지는 건지 국민 여러분들도 이 시간 듣고 스스로에게 질문해 보셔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실 때 하나님의 형상대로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셨다고 하셨습니다. 그 어디에서도 남자와 여자 제삼의 성, 성의, 제삼의 성을 창조했다고 써있지 않았습니다. 이 말씀에 어긋나고 창조 질서를 파괴하는 이 약한 포괄적 차별금지법은 절대로 통과되어서는 안 됩니다. 청년들이 더 일어나야 하고 자녀분들이 계시는 부모님, 부모님들께서 더욱 힘써 소리내 주셔야 합니다. 그 한마디 한마디가 이 나라를 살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침묵, 침묵은 암묵적 동의와 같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부터라도 가장 가까운 사랑하는 가족들과 우리 지인들에게 어, 더욱 힘써 소리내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구호 한번 외치고 내려가겠습니다. 국민의 자유를 침해하는 나쁜 차별금지법을 철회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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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성애와 젠더 교육을 의무화시키는 악한 차별금지법을 철회하라!
철회하라! 철회하라! 철회하라!
가짜 인권을 주장하는 나쁜 차별금지법을 철회하라!
철회하라! 철회하라! 철회하라!